밑에 있다. 그죠? 한 명 어디 갔지? 한 명 되게 뒤에 있었는데?
저 따라가게 해놓은 것 마냥 뱅글뱅글 돌던데.
낙하산 못 봤어. 어, 얘 진짜 어디 갔어?
너무 빨리 죽여서 소멸됐나봐.
아니야. 기어다니는 소리 나는데?
어? 그래?
아니, 어? 캐릭터 까매가지고 <laughs> 안 보여.
<laughs>
어디지? 못 찾겠어. 이 주변에 있었는데 소리가? 아, 여기 있네.
뭐가 내 거 쏜 거 아니야?
아니, 내가 기절시키는 잡은 건데?
오해.
오해니니.
아, 꼈어, 이씨.
아, 살을 좀 빼.
미쳤냐?
미쳤냐? 뛰었다. 빨핑 쪽으로. 두 대 맞췄는데. 죽었다. <laughs> 무슨 소리야?
응. 한번 써보려고. 재밌을 것 같잖아.
어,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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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사람, 위에 사람, 사람, 사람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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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어디 위에 핑을 찍어줘.
가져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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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. Adult April.
흥! 발음 좋누. 앞에 사람!
좋아. 확인했어. 여기 말하는 거지? 빨핑.
여기.
이거 째리고 있어봐. 볼게, 빨리.
기절.
야미. 하나 더, 핑. 떼줘. 내가 줄게.
킬!
어, 나이스. 집 쪽에 사운드.
여기, 여기. 여기.
빨핑에 사운드 있어.
여기, 여기.
이 쟁이? 어, 내 앞에. 내 앞인데?
앞에 기절.
아, 확인.
집에도 있나 보다.
아니야, 여기. 어, 에.
어, 저거 왜 안 죽어?
<clears throat> 뭐가 안 죽어?
빨핑. 이 돌에도 있다. 와, 잠깐만.
뭘? 오케이.
어, 미안해, 미안해요.
아, 확인.
오, 죽어있어. 노핑 빨핑. 내가 지금 피가 없거든? 살짝 스금하게 빼볼게. 핑. 빨핑. 얘 친구 지금 나한테 여기서 보내고 있는 것 같아. 핑 찍어가지고. 빼볼게, 살짝 뒤로. 느낌 좋지 않아. DMR이 너무 안 맞는다. 어려워.
요 집. <clears throat> 노핑 집.
들어갔어?
응.
잠깐만. 아, 나 부는 중이야. 천천히.
여보, 천천히라고 하기엔 내 앞으로 와가지고.
노핑이야?
아니? 저 앞에 담벼락. 여기, 요 집 쪽으로. 집 쪽에 두 마리야.
집 안?
집 안은 모르겠어. 어, 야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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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노핑, 노핑.
어, 확인, 확인. 어? 두 명이라며.
어, 한 명 뒤로 돌렸나봐.
이렇게 빨리 들었다고?
그러게.
벌써.
하나 기절.
여기 핑. 핑.
가.
오, 좀 쏘는데. 썩동이.
하하하. 앞에 달린다.
무섭게.
여기. 노핑에 하나.
그래? 들어가. 살짝 왼쪽 돌려서 가야 돼? 안 보이게?
아, 그럼, 그럼.
그럼.
나 이제 그 정도쯤은 안다고.
아, 좋아요, 좋아요. 걔 아니야? 어, 걔네. 핑.
핑.
어?
어. 계속 우리 의식하고 있네.
<clears throat> 확인했는데 여보가 쏘는 사람이 있어. 여보 뒤에도 있다.
왜 두 명, 두 명이야, 두 명? 뒤에? 뒤에 어디?
저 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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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정확한 위치는 몰라.
아, 우리 뒤라는 줄 알았네. 그냥 들어가자. 쟤 물린 것 같아.
이거 나올 것 같은데?
닦인 것 같은데? 딴 팀한테?
새끼가 나 쏴.
나무.
어디? 나 잡을래.
못 맞췄지롱.
해. 아, 얘, 쟤한테 총알을 쐈으면 안 됐는데. 나 저기까지 간다. 저기 너무 좋아 보여.
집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아, 왜 이래? 아, 왜 이래? 엥? 왜 안 넘어가지냐, 이거.
<coughs>
연막.
내 팀에서는 안 보여. 집 안에 있지?
아, 여기
너무 딱 정가운데 있는데, 지금 여보? 위험해 보이는데?
엎드렸어.
뒤에서 각 안 나와? 집 쪽에서? 요 라인에서?
어, 있다! 미친!
어디? 노란 핑?
요쯤이었는데? 새끼 뒤에서 훔쳐보고 있었어.
그럼 죽으면 못 살려?
아, 있어, 있어, 노핑. 노핑 있어.
너머에 있는 거야?
<clears throat> 응.
야!
여기. 아, 두 마리다.
천천히, 천천히. 어그로 끌 필요 없어, 지금.
얘 왼쪽으로 돌리거든요, 뭐 이쪽으로? 아씨, 안 돼.
발소리.
나이스.
오오오, 따가워, 따가워. 발소리?
아, 같이. 요쪽인가? 핑을 못 찍었다.
아, 살릴 수가 없는데, 이거?
짜찌하면 살릴 수 있긴 해.
아니, 폭탄 날라올 거 아니야, 이거. 아, 내 위치까지 들키는데, 이거. 어, 쟤 물렸다.
어?
쟤 한번 다운했거든, 쟤.
어.
노핑. 지금 딱 노핑에 있다. 풀도 간다, 오른쪽으로. 보이지?
아니, 못 봤어.
여기.
아, 하긴.
있어, 있어. 위에 있어. 오른쪽? 이쪽에 있어. 빨핑. 좀 더 넘어서. 빨핑 좀 넘어서. 오케이. 위에도 있다. 거기 바로
뭐야, 죽은 거야, 저거?
내 앞에 있어. 확인.
오우, 예!
여기 하나 있어. 빨핑 딱 언덕에 있어. 돌로 뒤로 갔다. 아, 잘못 갔다. 라스트 하나네?
응.
왜 돌 뒤에야, 그럼. 천천히 와봐. 내 돌 뒤에 있어.
뽕, 삥!
와봐, 와봐, 와봐.